화면과 같이 동일한 component를 사각 혹은 원형으로 배열하고자 할 때 Create Component Array 기능을 이용해 assembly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볼트를 원형으로 배열하려고 합니다. Create Component Array 기능을 실행합니다. 배열하고자 하는 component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component를 어떤 방법으로 배열할 것인지 정의해주는 dialog box가 나타납니다. Instance Feature를 이용한 배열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 선형 배열을 할 것인지 원형 배열을 할 것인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수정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array의 이름을 key인합니다. 저희는 원형 배열을 하기 위해 Circular를 선택하고 OK를 누릅니다. 원형 배열을 하기 위해 중심축을 지정해주는 방법으로 원형 face를 선택해 선택한 원형 face의 축을 찾는 방법, 선택한 edge를 기준으로 원형 배열하는 방법, Datum Axis를 기준으로 원형 배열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저희는 원형 face가 존재하기 때문에 Cylindrical Face를 직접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본을 포함한 total 수량의 4, 각도의 90을 입력하면 90도마다 볼트를 4개씩 배열할 수 있습니다. OK를 누르면 배열이 완성되고 Assembly Navigator를 확인해보면 Locate Bolt M8이라는 파트는 4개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파트를 4개 배열하였고 동일한 파트이기 때문에 이 중 1개가 수정되면 배열된 4개에 모두 반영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Component Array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